자, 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 삼형제 좀 보겠습니다. 어, 지금 중요한 구간인데, 음, 자, 코스닥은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지금 중소형주까지 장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코스피는 아직 추세 전환이 되지 않았어요. 중요한 변곡을 지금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인데, 셀트리온 삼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음, 시총 일 위인데도 불구하고 어, 신라젠하고 둘이서 예, 하방으로 완전히 좀 뚫려 있는 상태인데, 요거는 이제 슈팅성입니다. 자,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어요. 얘가 저점을 잡는다려면 예, 무조건 대놓고 사는 게 아니고 여기라 했죠. 팔만 구천백 원 정도, 팔만 구천 정도, 이 정도로 선을 그어놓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음, 이십칠만 오천 원 여기라 그랬어요. 그죠? 자, 지난번에도 여기서 이렇게 어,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고, 또 한 번 온다려면 역시 매수 기회지 매도는 자리는 절대 아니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수급이에요. 음, 주식을 살 때는 함부로 절대 사는 거 아닙니다. 초보자분들 제일 잘못되어 있는 게 말 그대로 그냥 마구잡이로 매수해서 그런 거죠. 아무 때나 서 그냥 물타기 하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수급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단단히 꼬여 있어요. 근데 여기서 특이점이 뭐냐면은, 자, 여, 여섯 개 연속 음봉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까지. 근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 연속 기간 외국 매도죠. 중간에 찡긴 양봉이 있다 보면은 기관만 들어오면 양봉이 나왔어요. 음? 그죠? 기관 들어오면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이 수급이 변화가 좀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음, 구만 원을 한번 깰 수는, 일시적으로 깰 수는 있지만, 요 자리에서 구만 원 전후에서 여기서 수급이 변화가 생기면 그때 물, 저기 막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어? 저는 이 추가 매수 할 때 절대 함부로 안 합니다. 다 확인하고 하지 그냥 마구잡이 그냥 사는 거 아니에요. 여기 다 개인 이게 매수 이렇게 쭉 잡혀 있죠. 절대 이렇게 사면 안 되는 거라고. 살 때도 기준이 명확하게 있죠. 일 차 매수는 뭐 그렇다고 치지만 비중 조절로 어차피 커버가 되니까 비중, 비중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할 때도 예, 수급을 확인하는 게 맞는 겁니다. 어, 얘가 왜 빠졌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어, 요 수급이 바뀌는 시점이 분명히 매수 최저점이에요. 어, 그렇게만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어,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가 중요한 변곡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같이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요 정도까지 좀 설명드릴게요. 뭐 얘는 워낙 명품주니까 좀 편하게 좀, 음, 시간이 걸려도 매집만 잘해두시면 큰 돈 벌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혼자 하기 힘든 분은 제가 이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삼형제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 다음 신라젠은 항상 리딩을 그냥 국민 주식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어, 전화번호 공일공 삼오이오 구일칠 있으니까 일로 음, 문자반에도 좀 문의하시면 되고, 카페 오는 거는 여기다가 음, 황금라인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일로 여기 클릭하셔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면 어, 셀트리온 기본적으로 무조건 리딩 해드려요. 문자로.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종가로 확인하고 사도 절대 안 늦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얘네보다는 신라젠이 더 어, 신라젠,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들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먼저. 그러고 나서 얘네들도 수급 변화가 생기면 같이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요 정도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 뭐 일정에 대해서는 뭐 미국의 에프디에이, 아니 미국 시장 진출하는 거 그건 뭐 연기됐지만 그건 당연히 호재라 되죠. 응? 단기적으로 악재지만 장기적으로 호재예요. 그거를 감안하시면은 주식을 팔지 버릴지가 먼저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지금 저점을 못 잡기 때문에 초보자 입장에 저점을 못 잡기 때문에 그냥 내던지게 되는 부분이죠. 근데 반대로 저 같은 사람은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포인트, 그 다음에 음, 수급을 체크, 매일같이 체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죠? 추가하면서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비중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자금 다 먹기면 안 되니까. 어, 그래서 항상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한 비중 가지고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보고 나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인드 좀 잘 가지시면, 셀트리온 삼형제들, 제가 봤을 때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룰루랄라 합니다. 이거. 응? 내려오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 여기다 손절 생각 안 한다고. 단기로만 이렇게 손절 잡고 하려면은 얘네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전하고는 틀려요. 코스닥으로 셀트리온이 상장 이전 되고 나서부터는 예, 주가가 이렇게 내달리지를 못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투자 마인드로 볼 수 있는 분들만 보셔야지, 단기로만 가서 나는 뭐 단타 쳐야지 그러면은 못해요. 어, 못하는 겁니다. 그 정도만 알고 좀 대응하시면 되고, 자리는 뻔히 다 보여요. 제 눈에는 어디가 지지라는 게 다 보이고, 그 자리에서 수급 변화만 오는 게만 지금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음, 그리고 얘네들은 차후 성장성 엄청 기대되는 종목들입니다. 내년도 그렇고 앞으로 향후도 많고 엄청 많아요. 예, 그런 걸 감안하신다면 절대 이게 음, 명품 주식 갖다가 집어던지진 않으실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렸으니까, 어, 그리고 제가 카페에다 좋은 종목들, 어, 무료 수준 자주 올려드리니까 한 번씩 보시고요. 오늘도 음, 여기 최근에 한국 여기 막 중국 관련 화장품 제조 오늘 수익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지엔코, 소, 소형주는 지엔코, 그 다음에 케이엘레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여기 와서 한번 보세요. 또 좋은 종목 또 올려놨습니다. 어, 또 좀 올려놨으니까 와서 음, 보시면 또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은 국민 주식들이 지금 어, 코스닥에서는 시-, 신라젠, 어, 셀트리온 삼형제, 그 다음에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셀트리온, 이것도 진짜 잘 봐야 됩니다. 응?
지금 급소 자리 오기 직전이니까 어, 정말 예의주시하시고 보셨다가 어, 잘 잡으시고 저점 잘 잡으셔가지고 나중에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